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재 바이든이 사퇴하고 나서 새로운 미국 대선 후보로 떠오른 이 해리스의 이름을 딴 해리스 코인이 일주일 만에 무려 3000%, 4000% 가깝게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11월 달에 미국 대선이 있습니다. 이 대선을 앞두고 트럼프 코인 그리고 해리스 코인 이 두 코인 다 미친 듯한 무빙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부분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까지 한 번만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유튜브에 정말 많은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해리스, 트럼프. 그런데 검색을 하면은 역시 미국이라 그런지 좀 매운맛이야. 진짜 카멀라 넌 해고야. 나라를 망하게 할 좌파 미치광이 뭐 이런 단어들도 보이고요. 트럼프는 뭐 쓰레기 상대라는 둥 아주 매운맛으로 서로를 비방하는 모습이죠. 미국답습니다. 지난번 바이든과의 토론 때도 이 트럼프가 만만치 않았단 말이죠. 이번에도 동일한 스탠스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은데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뭐라 그랬냐면은 이 둘의 싸움에서 트럼프가 우세할 거라고 강조를 조금 드렸었어요. 왜냐면은 자, 일단 첫 번째로 민주당에서 애초에 바이든을 밀었었던 이유가 뭐냐면은 트럼프한테 상대가 그나마 될 만한 인물이 바이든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이든을 내보낸 건데 일단 잽이 안 됐어요. 그런데 그 후순위가 바로 해리스라는 거죠. 지금 혜성처럼 등장한 부분은 있지만 저는 일단은 이 트럼프 자체의 지지율이 조금 더 압도적이라고 봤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총격 사건이 대단했습니다. 아, 이 총격 사건 정말 신이 도왔다라는 말밖에 안 나올 정도인데 이 총격 사건에 대해서도 저게 뭐 자작극이라는 둥 루머가 많기는 많지만 팩트는 뭐냐면 이 총격 사건으로 인해서 이 트럼프의 지지율이 떡상을 하고 정말 엄청난 팬들이 등장을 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일론 머스크라는 든든한 뒷배, 우리 코인의 아버지죠. 이 일론 머스크라는 든든한 뒷배와 후원금을 바탕으로 저는 트럼프가 무조건 우세할 거라고 강조를 조금 드렸었는데 지금 돌아가는 판도를 보니까 일단 이 해리스가 치고 나오는 속도 자체가 어마무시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고 싶으신 분들은 빠르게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일단 이 11월까지 이 두 인물은 치고받고 싸울 거란 말이에요. 이 토론을 할 때마다 누구는 떨어지고 누구는 올라가면서 뭐도 같이 반응한다? 코인의 가격도 같이 반응을 한다고. 트럼프 코인은 이미 반응을 하는 친구들이 있죠. 언제부터 반응했죠? 이미 올해부터 반응을 크게 하면서 올라갔었고요. 해리스가 이번에 등장을 하면서 약간 신규 상장 같은 느낌으로 좀 산뜻하게 다가온 거죠. 그러니까 얘는 어때요? 신선도가 상당히 높다. 그래서 지금 이 해리스를 모델로 한 밈코인이 최고치를 경신하는 모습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무려 4000% 이상 떡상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4000%면요. 여러분들이 100만 원만 투자를 하셨어도 4000%가 올라갔으면 무려 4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내 월급에 일부 100만 원 정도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4천만 원, 중형차 한 대 값은 나온다. 따라서 지금 이 해리스라는 이 기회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셔서는 안 되는데, 현재 엄청나게 견고했던 이 트럼프의 지지율이 살짝 꺾였고요. 해리스가 45%까지 올라가는 모습이죠. 그래서 무려 2포인트 차이로 따라 붙었다고 합니다. 차이 자체가 크게 없어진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다가 누가 등판을 했습니까, 여러분? 오바마까지 등판을 했습니다. 사실 오바마는 그동안 해리스에 대해서 입을 조금 다물고 있었어요. 왜냐면은 다음 인물로 이 오바마의 와이프죠. 미셸 오바마까지 언급이 됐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자기 와이프가 후보가 될 수도 있었는데 어떻게 이 해리스를 대놓고 지지를 하겠어요. 그런데 이제 지지를 한다고 밝힌 상황, 오바마까지 등판을 해줬습니다. 민주당 주요 인사들 중에서 마지막으로 지지를 선언했고요. 따라서 이 경쟁 자체에 더욱더 탄력을 받게 됐죠. 그래서 저는 생각을 조금 바꾼 게, 저는 아직도 트럼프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는 생각해요. 왜냐면은 뭐 월가에서도 돈이 일단 이쪽으로 움직이는 점들이 있기 때문에 트럼프가 당선이 될 거다라는 저의 생각은 지금까지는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여기서 카밀라 해리스라는 이 후보가 나타나면서 혜성같이 등장을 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과 관련된 투자처가 움직일 때는 이쪽으로도 한번 발을 담그고 나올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두 마리 토끼 다 잡고 양방 다 챙겨 먹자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11월까지 이 두 후보의 코인이 왜 난리를 칠 거냐면 너무나도 극과 극이다. 자, 일단 트럼프는 아시겠지만 전형적인 백인 남성입니다. 정말 정말 뭐 우월하다고도 표현을 할 수 있는 게 엄청난 돈도 가지고 있고요. 뭐 미국이라는 타이틀, 큰 키 이런 것들로 봤을 때 그는 사실 모자란 게 없어요. 자, 그런데 그에 반해서 우리의 카밀라 해리스는 어떠합니까? 미국 역사상 최초의 여성 부통령, 그리고 첫 번째 아프리카계 미국인 부통령, 첫 번째 아시아계 미국인 부통령, 엄청나게 대단한 사람이에요. 거기다가 이 사람이요, 여러분, 검사 출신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범죄에 있어서 조금 예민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트럼프는 어때요? 과거 이슈가 너무 많아. 뭐 세금 이슈, 뭐 성적인 이슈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많아가지고 진짜 둘이 싸우면 정말 재밌는 싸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계층을 토대로 했을 때 이 호소력 자체가 짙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시겠지만은요, 우리 코인 시장도 정말 엄청나게 반응을 하거든요. 2024년에 제일 많이 올랐었던 메타가 이 밈코인인데 여기에다가 이 대선이라는 재료까지 합쳐지면 그거는 엄청난 슈퍼파워다. 우리가 소액만 투자를 해도 엄청나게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미 여러분들이 코인 마켓캡에 들어가셔서 보실 수 있듯이 이 해리스 코인이 실제로 일주일 만에 3000%, 4000% 엄청난 움직임을 보였었고요. 이 해리스 코인은 이게 끝이 아닐 겁니다. 계속해서 후속 코인들도 등장을 하면서 등락 자체가 너무나도 재밌을 것이다. 우리는 저점에서 잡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가져간다면 해리스로도 쏠쏠하게 먹을 수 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요. 11월 대선으로 인해서 무조건적으로 유동성 증가합니다. 이 두 인물이 아주 시장을 쥐락펴락 할 거고요. 하반기에 무조건적으로 코인 우상향 나옵니다. 자, 그리고 아직 반감기 불장의 효과가 오지 않았어요. 반감기는 시작이 됐는데 아직 뜨거운 불장이 아직 안 왔다고. 이 반감기 불장은요, 보통 대선이랑 같은 시즌에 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적절한 가격에 사서 이 효과가 극에 달할 때 크게 수익을 내고 나와야 된다는 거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다시 한번 해드리면요. 지금 해리스 지지율 미친 듯이 떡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백인 남성과 흑인 여성의 대결 구도인데, 자, 여기서 백인 남성은 범죄 이슈가 조금 많았던 인물, 그리고 흑인 여성은 검사 출신으로 범죄에 있어서 조금 예민한 여성이에요. 따라서 상당히 대결 구도가 흥미진진하기 때문에 등락 자체, 이 코인의 등락 자체가 파워풀할 겁니다. 11월 전까지 그 엄청난 무빙을 우리는 노려야겠죠. 그리고 지금 1, 2, 3, 4 네 번째 반감기인데요. 과거 세 번의 반감기 통계를 봤을 때 대선 이후 코인 떡상합니다. 지금이 저점 매수 공략하기가 좋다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 이 해리스 코인 기회를 줄 때 무조건 잡아가셔야 되는데 이 코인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셔야 될지 모르겠죠. 그냥 여러분들이 차트만 보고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 해리스 코인의 고래 세력 지갑 주소까지 분석을 완료해놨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흔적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매매만 진행을 하신다면요, 펌핑 임박인 이 코인 그대로 먹고 수익 내고 나오실 수가 있으세요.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따라서 이 코인 우리 여러분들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어렵게 발굴하고 분석했기 때문에 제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 양해 말씀 올리겠습니다. 저한테 구독 인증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이 코인 어떤 코인인지, 어디에서 사야 되는지, 어떤 가격에 사야 하는지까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구독 인증은 어렵지 않습니다. 010-9615-3036, 제가 개인 연락처를 올려놨는데 이 개인 연락처로 해리스 코인이라고 5글자만 남겨주세요. 5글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이 해리스 코인 어디에서 사야 되는지, 얼마에 사야 되는지, 세력 타점 어떻게 사야 되는지까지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요. 이 해리스 코인 받아가셔서 엄청난 돈의 물줄기를 쥐고 흔들 수 있는 이 미국의 대선 재료에 탑승하셔서 그 세력들의 힘에 우리는 발만 담궜다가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010-9615-3036으로 해리스 코인 이렇게 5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돈이 보이는 자리, 돈이 보이는 코인은 무조건 여러분들 소액이라도 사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무려 4000%가 올라갔었던 이 해리스 코인 여기서 끝이 아닐 겁니다. 무조건 타점 잡으면 여러분들도 세 자리, 네 자릿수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잊지 마시기를 바랄게요. 저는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